여러분은 프로인가요? 아니면 아마추어인가요? 이 질문, 단순한 것 같지만 우리의 태도와 결과를 가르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지만 프로와 아마추어의 가장 큰 차이는 결과에 대한 책임입니다. 아마추어는 열심히 했다는 노력만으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는 결과로 가치를 증명해야 하죠. 그렇다면 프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답하는 책이 있습니다. 바로 앤드루 그로브의 High Output Management입니다. 이 책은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설명하며 핵심 개념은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생산, 레버리지, 퍼포먼스. 첫 번째는 생산, 즉 최적화입니다. 일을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프로세스를 구획하고 규정하고 측정하고 개선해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빠지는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불필요한 업무를 반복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불필요한 회의, 명확하지 않은 업무 분배 등이 생산성을 떨어뜨리는 요소입니다. 생산성을 높이려면 핵심 업무에 집중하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레버리지, 즉 가속화입니다. 레버리지는 적은 노력으로 더 큰 결과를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회의가 길어질수록 생산성은 낮아지죠. 반면 짧고 핵심만 짚는 회의는 오히려 더 큰 성과를 냅니다. 레버리지를 높이려면 우선순위를 명확히 정하고 업무 자동화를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퍼포먼스, 즉 안정화입니다. 성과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개인과 조직의 목표가 명확히 정렬되어 있어야 합니다. 앤드루 그로브는 매슬로의 욕구 단계 이론을 활용해 동기부여의 중요성을 설명합니다. 조직과 개인이 같은 방향을 향할 때 더 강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다는 것이죠. 동기부여 없이 시스템만 잘 만들어 놓는다고 해서 성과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 명확한 방향성과 동기부여가 함께 있어야 지속 가능한 성과가 가능합니다. 이 책의 핵심 가치는 실질적인 적용 가능성입니다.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현실에서 적용 가능한 원칙과 사례를 제공합니다. 결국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방식에 있습니다. 프로는 더 나은 방법을 찾아내고 효율적으로 실행하며 지속 가능한 성과를 만듭니다. High Output Management는 이런 프로의 자세를 배우는데 필요한 필독서입니다. 여러분도 프로의 길을 걷고 싶다면 이 책을 꼭 읽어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